다비 누나가 저희 보냈는데
아, 진짜 요새 뭔가 이상해.
스님이 그걸 왜 발명해? 아이스크림을?
야, 자기 얼굴을 저래다 그려놓은 거 하면 뭐, 아.
순배 형님.
어, 애기리 왔나?
예, 형님.
오, 순배.
앉아, 앉아, 앉아.
어?
사투리 쓰지 마, 사투리, 사투리.
어? 어이, 어이, 어이. 생활하시긴 어떻습니까, 형님?
그저 그렇다.
돈벌이 좀 하십니까, 형님?
<laughs> 사람이 돈이 있어야 살아.
하루 자고 갈 건데.
내 혼자 사는 집 있다. 어, 집 넓다. 어, 방도 두 개고 마루도 있고.
어딘데? 집이 무슨, 여 근처가?
어, 맨 강남이지 마.
오, 씨.
최고 아니면 안 하는 거 아니잖아. 야, 내 서울에서 아니다. 첨단동 가는 데가 있거든. 딱 걸어가는 데 아니다. 키 크다는 놈 내한테 딱 와. 손님, 손님 정말 에이스입니다. 나이 도와라고 명함 딱 주는데 서울에서 아무나 안 준다니까. 오빠의 간지가 좀 되니까.
이 손에 돈 쥐고 댕긴다.
형님, 돈은 좀 있게 생기는 모양이네.
어, 그래, 그래. 희야 좀 이 기공자 스타일.
아니면 뭐 장사가 완전 안 된다든지.
첨당동이라니까, 임마. 사달라 하더라.
첨단동? 최첨단입니까? <laughs> 왜 서울에 계시는 겁니까?
착하게 살아보려고.
좀 착해졌습니까? 그래가지고 이게.
<laughs> 여기야.
어.
착해질락 하고 있다. 지금 착하지.
옷 입는 거 보면 착해졌네.
여기 이제 강남 스타일, 강남 간지.
여기 이따 나가갖고 뭐 끼고 집 바로.
네 집부터 가자 그러면.
집? 아, 그런데?
뭐 여자 있는 거 아이가?
아, 여자가 냈나 이 사람아.
형님 진짜 집은 있습니까 서울에 형님?
그래 있다.
어디? 지하철?
달빵이겠지 뭐 달빵.
물은 나오고 형님?
형, 형 독방 있다. 형.
독방? 옥상 옥탑방?
아 맛있나?
예.
집 구경 한번 시켜줄게. 내 혼자 사는 집이다.
가, 가자 그럼.
어. 아, 저기가 집 뭐, 구경시켜주면 안 되는데 이거.
서울에 친구가 있나?
그러게?
내가 보기엔 저 성격으로는 친구가 있을 리가 없어.
없지, 왕따지. 같이 사는 것도 깝깝한데. 그럼 다 깡패야? 그럼 다 깡패야?
아니 만약에 우리, 우리 집을 접수한다고 왔어.
깡패가 아닐 수도 있어. 친구가 여러 종류가 있어. 초등학교 친구, 중학교 친구, 고등학교 친구, 어? 그냥 뭐 같이 뭐.
아, 순경이 중학교 친구, 초, 고등학교 친구가 어딨어?
아, 초, 초졸이야?
아, 나도 몰라. 안 물어봤어.
초졸, 초졸이면 데리고 오겠네.
한번 뭉쳐.
뭉쳐, 못 뭉쳐. 그냥 눈빛으로 제압하려니까.
어. 싹! 한번 싹! 야, 멋있다! 멋있다!
이런 표정? 이런 표정으로 어? 그냥 갈궈버리는 거야.
그지? 딱 오는 순간 딱 보여줘야 돼. 나 어떻게.
너 가만히 있어도 돼.
그래, 나 알았어.
아, 아직, 아직 너까지 나설 때는 아니고.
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어, 눈빛으로 강렬하게 쳐다보다가 어, 내가 제, 제압 다 했어, 제압 다 했어. 자, 이제
어, 들었나 들었나? 아, 맞다 일어나 임마. 형 친구 왔는데 <laughs> 야나 여 꼬매들 여 시부르만 많아.
안녕하세요.
일어나 일어나 인사해. 요 형, 형 친구.
반갑다.
네.
어, 반갑다, 반갑다.
어때?
어, 형 친구.
왜 형님 뭐
불만 있나?
아니, 멋있다.
이런 표정? 이런 표정으로 그냥 그냥 갈궈버리는 거야.
나이가 어떻게 되는데?
아니, 스물한 살.
하던 대로 해라 임마.
완전 애기네 애기.
여기 제 집이잖아요.
<laughs> 아이씨,
이거 형님 집 아닙니까?
아, 형 집이야.
언제 사는?
뭐 은치 사는 뭐 내가 어디 갖고 애들 데리고 있는 거지.
아니, 형 여기
<laughs> 친구야, 여기 쉬고 있으라.
아, 동생 집이가?
여기 내 방이다. 이거 우리 집이고 여기가 내가 주거하는 방이야.
그 형님 집 맞아요?
그래 그래 그래. 여, 맞아 여기 있어 있어. 네 집도 내 집도 아니잖아.
내 집이잖아요, 솔직하게.
순배 형님
엄마 내가 빌린 거잖아.
내가 구했잖아요.
조용히 해.
데리고 또 사기치시는
어? 조용히 해.
아, 형, 아, 나.
조용히 해.
아이고.
조용히 하라고.
<laughs> 아니 네가 이거 지금 어디 뭐 도망 다니는 것도 아니고 이거 굳이 네가 이거 뭐 서울까지 와갖고 뭐 있을 필요는 없잖아. 응?
대구에서 아무리 안면 받쳐도 형님 그 대구에서 살아나가는 게 맞, 맞는 것 같습니다 형님.
여기까지 와서 네가 말로 그저 고생하는데.
고생하는 거 없어. 괜찮아.
형님 대구 가서 원래대로 정말 폼나게 한번 살아보시지 형님.
뭘 폼나게 살아, 새끼. 그냥 사는 것이.
착하게 살아서 뭐합니까 형님.
똑같 뭐 착하게 살아야지 사람이 뭐.
착하게 산다고 형님 알아주는 사람 없습니다 형님.
아, 뭐 시시콜콜한 얘기하지 말고 이거 먹고 술 한잔 먹으러 가자. 그럼 술은 내가 쏠게. 걱정하지 마라.
음, 하지, 아저씨 나 하고 가자.
어, 옷 갈아입고 온다. 내가 요 밑에 그 담배 피고 있을게.
안 내려갈 거야?
어, 바로 오네.
어.
예.
형님, 저도 데리고 가면 안 돼요.
와, 니는 와.
야야야야야.
야, 야, 와라, 너.
아니, 아니. 아, 제가 이쁜 여자 많이 부를게요.
진짜 참아나 확실하지?
예. 예. 예.
들어가라.
야, 이 새끼.
확실합니다, 형님.
그래 그래 가보자.
그러니까 심부름이라도 할게요. 심부름이요, 심부름.
웨이터, 웨이터 안 필요하세요?
아, 와. 가자.
좀 먹으러 가자.
여자, 여자 확실하게 불러라.
아, 예.
확실하지?
예.
오늘 형님 쏘시는 거 맞습니까 형님?
흔들지 마라, 흔들지 마라, 임마.
형님 미국 가면 됩니까 형님?
아, 임마.
근데 이 시간에 하나요.
안다, 안다.
확실히 좀 쏘시지.
소시지, 나시지.
마시지.
가자.
어, 그래.
비행기 뭐야?
이지, 이지. 앉아라. 얘 참나.
오.
강남 스타일 아이가.
아, 좋네.
좋지. 틀림없다. 여기 강남이다. 어? 야, 여기 뭐 보고 느끼는 거 없나? 하와이 가라. <laughs> 갈래? 하와이.
이거 그냥 먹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이게?
그래, 약간 마시라니까.
야. 안녕하세요.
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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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. 아,
기웅이 아는 걸스.
네.
어, 어, 줘봐, 줘봐. 내가 왜 대구를 안 내려가겠어?
<laughs> 다음에 살게, 임마, 다음에.
어, 우리 우리 이 방에 자면 되나?
내가 그거 맞아야 되는데. 김 박사.
어.
저 일 인용, 일 인용.
어?
저 일 인용 저리 가.
내가 어디서 자면 되나?
어. 원래 덩치 크잖아.
어.
자, 임마, 그거 벗고 새끼야.
왜 너 진짜 여기서 자게?
응.
딴 데 가서 자.
아, 왜?
왜 내 방이야?
진짜 지난 일은 내가 미안한데 여기서 자면 안 돼?
나 혼자도 좁아.
몸치 작잖아.
좁아. 나 이러고 자, 이러고 이러고 이러고.
마, 아, 뭐고니? 어이, 순배 동생. 예? 잠 좀 자자, 형도.
같이 자면 안 돼요?
아, 순배야. 와, 인마 틀림없네. 칼사, 저기 칼사라. 가자. 음. 비계, 비계, 비계.
아니야, 오늘은 좀
인기가요 육감 대결의 재미. 오, 만화와. 국가자치단체 어? 또 순배형 이런 거 알겠지? 순배형!
네, 소리
눈물,
형!
들어가면 형님.
눈물, 콧물 막 다 나왔다.
이거 이거 뭔지 알아요? 형, 국보 삼십일 호.
왜 여기? 동대문.
일 호죠.
이호지.
보물 일 호.
보물 일 호, 보물 일 호니.
이게 바로 몇 꽃이라며. 아, 미친이. 가본다. 바로 붙네. 용아. 야, 국보 삼십일 호를 왜 내가 알아야 되지? <laughs>
첨성대잖아요.
모르니까 맞는 걸로 하시지, 형님.
확인할 길이 없네.
<laughs>
우리끼리는 확인할 길이 없어.
그런 것도 몰라요?
이십팔 번 읽어봐라.
달아나지 못하게 하는 범인의 손목에 채우는 고리?
수갑.
은팔찌.
<laughs>
<laughs>
특허권과 저작권 또는 산업재산권의 사용료.
뭐, 뭐, 뭐 주지? 인센티브 그거 뭐 주지?
로열티.
어, 어.
아, 로얄티.
김
그 얄티 아니야? 로열티 아니야?
사투리잖아, 로얄티.
로, 로얄티가 아니라 로열티네.
대화 안 되네. 로열티?
웃어, 이 버릇없이 형들 앞에서 웃어. 가. 가, 좀! 형 친구들하고 얘기하고 놀게. 가.
성냥이네. 성냥. 아, 이런 것 좀 가르쳐주지. 야, 배운 게 없어, 배운 게. 알고 있었지. 아, 이거 들어가야지. 다 들었다. 기웅아!
형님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, 형님.
뭐가 아쉽나 한 개 다 안 아쉽다. 가라, 빨리.
하루만 더 재워주십시오, 형님.
그 난리를 다 치놓고, 임마. <laughs> 가자, 가자. 가자.
가자 가자.
너 빨리 새벽 내려가라.
컴백홈. 야들은 아직까지 이하고 있나? 바로야.
일나라고 벽에 그대 가지 말고 다 가, 이제 간다.
아, 들어가세요.
아, 막 직업정신 또 나오네. 들어갑시오.
예.
어디 들어가?
왜 그래? 너 왜, 왜 그러냐?
형님 잘 모셔라 임마.
예.
어?
아니, 끄고 청소 좀 하고 형이 설거지 다 했다.
가보자.
이 뭐고? 이 무슨 모션?
그래, 사람같이 좀 살아라, 사람같이.
개 모션. 예, 여보세요. 여보세요.
아. 가라, 가라, 내려가라.
안 갈래 니? 대구 형님 같이 내려가시지. 내려가는 길에.
뭐, 대구 가라, 대구 가기는 걔한테 안 가도 된다.
뭐 여기서 이렇게 계실 겁니까 계속 형님?
서울에 있을게. 뭐, 대구 가봐, 뭐. 시작했는 거 해야 마무리 짓고 내려갈게.
들어가자, 전화하자.
야, 저거 전화드리겠습니다.
선배야. 보자.
<laughs> 가라, 가라, 가라.
양정.
뒤질래?
힙합 되지.
어, 죄송해요.
힙합 되지. 요.
에이포티파이브. 신났네 김순배.
You are so hip hop 되지? 아, 냄새. 아니, 여기 냄새가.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어떻게 일을 좀 잘 하시겠어요?
예, 잘 하겠습니다. 뭐 시켜봐 주십시오.
김순배 라이프스타일. 완전 망가지네 이거. 후. 나온다 나온다. 힘줘 힘줘 힘줘. 어, 나왔어 나왔어. 출산의 고통, 모성애, 어, 지, 지 새끼 핥으려고 왔는 거 아니야.
그 안에 이제 또 울음 보이죠? 그걸 치는 겁니다. 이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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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치는 겁니까?
밖으로다가. 들어가서 한번 해보세요. 자, 실시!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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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, 오. 좋아. 가. 아, 임마, 돌제작 하고 있잖아. 가, 가. 가, 임마. 빨리 하고 빨리 끝내게. 임마, 양도 얼마 안 되는데, 임마. 가, 가, 빨리. 가, 가. 말 좀 들어라. 얼른 더운데, 여기까지 들었으면.
팔굽혀펴기.
뭐, 임마. 덥잖아. 형 정장 입었어.
아, 빨리.
한 번 봐줘.
아, 나 더워.
한 번만 봐줘.
아, 내가 똥 안 치운다.
알았어, 팔 몇 개?
열 개인가?
열 개? 아, 아이씨. 이제 진짜 욕하기 없기다.
어.
어? 진짜 욕하기 없기야.
어.
아, 나 저 새끼 때문에 다 했는데, 씨. 팔굽혀펴기 해. 해, 빨리.
자리에서 하는 거래.
팔굽혀펴기 해. 와! 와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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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야, 소들이 네가 암컷인 줄 알고 다가오나 봐.
기다려, 기다, 막내야 기다려.
욕하면 안 할게, 욕하면 안 할게.
야, 둘째야, 형한테 무슨 일 있으면 달려와야지, 이 새끼. 그때 꿈이 뭐- 뭐라 그랬지?
저는 제 이름으로
어,
가게를, 그러니까 프랜차이저?
어, 응.
프랜차이저 회장님, 정 회장님.
네가? 응. 꿈이 있는데 잘 안 되지.
너무 또, 예, 뭐 배운 것도 없고 하니까.
응. 너는 꿈이 뭐랬지?
저요?
응.
쇼핑몰 씨이오야.
아, 쇼핑몰.
네. 옷 입는 거 좋아하고 사진 찍는 거 좋아하고 딱 좋잖아요, 저한테.
응.
그
그럼 지금은 쇼핑몰 하려면 돈은 있어?
자금은 좀 모았죠, 이제.
음.
쇼핑몰.
그래도 어린 나이에 파이팅 해서 돈 모았구나.
그죠. 형 꿈이 뭐예요?
형?
네.
형은 뭐 정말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거는 저는 영화 배우의 왜 조연들 있지, 웃긴 조연들.
아, 막
그 감,
어,
송강호?
감초 연계장?
어, 뭐 송강호라든지 유해진
음.
음,
이런 거 있잖아. 아무튼 우리가 이 모이가 좋은 뜻으로 만났으니까 나쁜 짓 하려고 만나는 거 아니잖아.
예,
형뿐만 아니라 너희들도 다 이제 생각하는 그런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다고 생각하니까 잘해보자.
예.
응? 가슴을 쫙 펴고 막 부모님 생각하면서 하늘을 한번 봐. 어?
아무것도 없는데?
이렇게 깨끗하게 살아야 돼. <laughs> 맑게 푸르게.
아니, 어차피 별이 없어.
마음에 안 들면 그냥 싸우는 거지. 이기든 지든 그냥 싸우는 거지.
아, 나가든가.
사람 정신을 뭐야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, 이거 놓고 얘기해요.
여보세요?
그때 생각은 막, 막, 막 소름 막 쭈삣쭈삣 쓰고 막 그런 거 있잖아.
말이라고 하자, 새끼야.
엄마? 아,
뭐 합의금 천 정도. 좀 안 좋아 보이는 건데 나쁘진 않아요.
족보 한번 따져봐 그러면?
아, 따져보라고.
나는 강남이라 하는데 내가 볼 때 경남 스타일이야. 너 피 아직도 안 통하니. 앞으로는 사냥해라. 오늘 저희들 얘기 재밌었습니까? 저희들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부탁드려요.